뱉어, 뱉어. 뱉어, 뱉어. 다시 뱉어, 다시 뱉어. 오케이.
아이고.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.
어? 아니, 이거 풀어가지고.
네. 엉켰잖아. 왜?
이거 찍을 건데. <laughs>
어!
오! 그, 오,
아, 아프지?
오, 어, 아니.
어, 얘는 힘이 좋다.
어. 이렇게 잘 잡아?
우리 최고지.
이야, 이야.
어때요? 미끼 봅니다. 아, 손 얼었다.
<laughs> 진짜 미끼 다 썼는데? 퇴근해야겠는데, 우리?
<laughs> 밥 먹을까? <laughs> 진짜 먹고 싶은가 봐. 미끼를 벗겨.
<laughs> 야무지게, 야무지게 잘하네.
<laughs> 이제 저희 빙어튀김 먹어야 되거든요.
아, 네.
진짜
목표는 몇 마리입니까?
삼십 마리입니다.
알겠습니다. 와. <laughs> 그냥 이제 말이 안 나와.
아야.
야.
또 잡았다. 우와.
우와. 뱉어, 뱉어. 뱉어, 뱉어. 다시 뱉어, 다시 뱉어. 오케이. 몇 마리야, 이게?
<laughs>
친구 많이 잡았네.
거의 다 형아가 잡았어요.
진짜?
엄마랑 형아가 잡았어요. 저 하나, 형, 엄, 아, 아빠 하나, 그다음, 어, 아, 아빠 두 개, 그다음
어, 형아 잘 잡네.
꽤 잘 잡아요.
음. 근데 우리가 더 많이 잡았지롱. <laughs> 맞아.
다 누나가 잡은 거 아니에요.
<laughs> 맞아.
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알았어?
누나만 계속 몇 초 있다가 잡은 거.
<laughs>
영어로도 아니고.
빙어튀김 할 수 있어요.
네?
빙어튀김 이거 두 접시는 넘을 것 같은데.
네.
양이 너무 많은데요? 저희가 스무 마리밖에 안 들어가는데 한 접시에?
아, 진짜요?
어, 그래요?
짱 많지. 지금 막 사는 거 펄펄 뛰는 거에서 너무 불쌍하더라.
네. <laughs>
아이고.
자, 이렇게 가져가셔요.
네, 감사합니다.